네, 이번에 연휴 기간이 길었는데 어떤 어떤 케이스가 많이 왔는지 궁금한데요.
어, 일단 소아응급에서 제일 많이 오는 케이스는 확실히 이제 열, 아이들이 이제 열이 나서 열이 조절이 안 돼서 오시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열.
그 전날 이제 뭐 감기 증상이 있다가 갑자기 고열이 나, 나요. 아니면 이제 감기 증상 없이 이제 아기가 목을 만지면서 고열이 나요. 내지는 아무 앞에 증상 없이 고열이 나요. 이러면 이제 엄마 아빠로서는 당황스럽죠. 일단 열에 대한 그 정의를 좀 먼저 말씀드릴 필요가 있어요. 발열이라고 하면 일단 정상 체온 우리가 배울 때 삼십육 점 오 도부터 삼십칠 점 오 도까지 이제 생물 시간에 배우잖아요. 근데 이제 의학적으로 의미 있는 열은 삼십칠 점 팔 도부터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고열이다라고 얘기할 때는 삼십구 도 넘을 때는 이제 고열이라고 얘기를 보통 하고 이제 주사라든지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열을 조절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물찜질만 잘 하셔도 사실은 네. 삼십구 도 이하의 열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다음에 보통 이제 이십사 시간 이내에 열, 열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바이러스성 열이어서 하루 이틀 이내에 돌아오는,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외에 목이 너무 심하게 붓거나 아니면 폐렴이 숨어 있거나 장염이 숨어 있거나 요로 감염이나 이런 게 숨어 있을 때를 찾는 게 이제 응급의료진의 역할이기 때문에 당일 뭐 삼십팔 도 수준의 열이 나는데 응급실에 갈 필요는 사실은 없어요.
그러면 발열로 인해서 그 연령에 따라 주의사항이 따로 있을까요?
연령에 따라.
음.
그 열이 나는 그 연령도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는데요.
음.
어, 보통 육 개월까지는 엄마한테서 받은 그 방어력이 남아있는 시기예요. 특히 모유를 이제 먹이는 경우는 그 방어력이 좀 더 오래 지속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근데 만약에 어, 백 일 이내에 아이가 열이 삼십칠 점 팔 도 이상이 났다라면 그거는 굉장히 좀 응급으로 봐야 됩니다.
아.
예, 왜냐하면 그때는 열날, 어, 열이 난다면 전신 감염으로 갈 가능성이 너무 높은 시기거든요. 그래서 보통 삼십 일 이내에 아이가 열이 나면 거의 무조건 대학병원에서 중환자실 입원을 시키는 경우가 많고요. 그다음 백 일 이내면은 꼭 소아과 전문의가 확인을 하고 이제 조치를 해야 되고 필요하면 입원 조치를 강-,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